기도드리겠습니다. 만물 가운데 찬송과 영광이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의 무한하신 전능으로 우리를 불러주시고 또 우리를 주님의 자녀, 주의 예배자로 세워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주님 주신 은혜를 붙들고 거룩한 주일 주님 앞에 예배드리오니 우리의 예배가 주님 앞에 상달되게 하시고 이 예배를 통하여 다시 한번 주께 나아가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주님, 우리를 몸된 교회로 불러주시고 또한 모든 순간순간 지켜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우리에게 허락하신 모든 이들, 동역자와 또 친구와 이웃과 또한 모든 사람들 가운데 우리와 함께해 주셔서 하나님의 사람들과 또한 모두를 귀히 여기고 또 함께 신앙을 키워나가고 또 함께 하나님 나라를 세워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더 거룩한 신자로 세워지게 하시고 오직 예수님을 닮아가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도 우리를 부르시니 그 예수님의 마음을 알아 예수님의 마음과 시선이 향한 곳에 우리의 마음과 시선을 두게 하시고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신 그 뜻을 따라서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자라가는 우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더욱 간절히 바라는 것은 이 땅을 살아가는 모든 순간순간이 하나님 나라에 속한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고 꿈꾸며 하나님 나라를 살아가는 우리 되게 하시며 또한 이 예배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 나라를 경험하는 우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습관과 형식과 종교를 넘어 우리의 모든 삶과 예배가 하나님을 만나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유일한 중보자이신 예수, 예수님을 기억하고 그리스도의 사랑을 기억하여 그 주님 의지하며 주님 앞에 나아가는 우리 모두 되게 하시고 우리의 왕 되신 주님 앞에 나의 삶을 온전히 드려 순종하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담대히 나아감으로 주께서 주시는 신령한 복과 즐거움과 기쁨과 영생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한 해를 시작하면서 주님의 제자 되길 결단하며 나아갑니다. 내가 먼저 주님의 부르심 앞에 순종하는 제자 되게 하시고 또한 우리 기쁨교회가 함께 제자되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세상 가운데 파송받은 제자로 주님의 명령을 따라 세례를 베풀고 주님의 명령을 가르쳐 지키게 하는 자들 되게 하시고 세상 모든 이들이 주님을 고백하며 주께 영광 돌리는 은혜를 우리의 눈으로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목자 되신 주님께서 우리의 일거수일투족 인도하여 주시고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셔서 세상 가운데 담대함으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 되게 하시고 어떤 상황 속에서도 주님을 선택하고 주님만 사랑하며 주님만 의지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센 추위 가운데서도 건강을 지켜주시고 몸과 마음이 병든 자들 가운데 특별한 은혜를 부어주셔서 주님의 치유의 손길을 경험하고 회복을 누리게 하시며 온전히 주께 나아갈 수 있는 힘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자녀들, 우리 다음 세대를 위해 기도합니다. 지난 금토 아동부 성경학교를 주님의 은혜 가운데 잘 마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그 시간 동안 배웠던 말씀과 신앙과 사랑을 마음속 깊이 새겨 올 한 해 그리고 그들의 평생에 귀한 은혜로 남게 하시고 이를 힘입어 더욱 신앙의 성장을 이뤄가는 우리 아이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조청부 또한 하나님 함께하여 주셔서 이번 겨울의 시간을 지나며 영적으로 성숙하는 시간, 또한 세상 가운데 믿음으로 맞설 수 있는 그런 싸움의 준비를 잘 할 수 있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 다음 세대들이 더욱 성숙함으로 우리 기쁨교회가 예수님으로 더욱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뿐만 아니라 우리 모든 성도들 가운데도 함께하여 주시고 말씀을 배우고 익히는 일과 함께 교제하는 일 가운데 성령님 함께하여 주시고 신앙의 기쁨과 즐거움, 행복한 삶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이들 가운데 사랑의 은사를 더하여 주셔서 사랑이 넘치는 교회 되게 하시고 적재적소에 필요한 은사들을 허락하여 주셔서 함께 교회를 섬겨나가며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우리 기쁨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는 이 순간에 결단하고 있지만 내일 이 결단을 지키지 못하는 연약한 존재임을 고백합니다. 주님, 우리와 함께해 주셔서 작심삼일일지라도 주님 앞에 거룩하고 경건한 삶을 결단하며 매일매일 주를 위해 쓰임받는 우리 기쁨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나라와 민족을 더욱 긍휼히 여겨주시고 은혜 내려주시기를 기도합니다. 혼란한 상황 속에서 또 어렵고 고통받는 상황 속에서 또 유일한 소망이신 주님을 붙들게 하시고 우리가 그 소망이 되어 주님의 평화를 전하는 주님의 편지로 주님의 향기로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갈등이 아니라 화합이 되게 하시고 또 하나됨을 통하여 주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국가의 위정자들과 지도자들에게 하나님의 지혜와 하나님의 꿈이 부어져서 공의를 세우고 또 정의를 세워나간 일에 열심을 다하는 자들이 날로 날로 세워지게 하시고 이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특별히 선교와 전도의 사명을 맡은 교회와 선교사들이 주님의 복음을 온 세상에 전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의 주님, 주님, 우리가 주님의 손과 발이 되어 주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일에 우리가 더욱 헌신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일을 충실히, 충실히 감당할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시고 그들의 사역에 필요한 모든 물질과 은혜를 주님께서 채워 주시옵소서. 또한 이 나라와 이 교회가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따라 살아가며 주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며 힘써 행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께서 우리를 모두 주장하여 주시고 오늘 하루도 온전히 주님께 드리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순간 우리의 삶을 통해 삼위 하나님의 영광만 드러내는 모든 기쁜 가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